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TV입니다. 나라에서 시행하는 다양한 제도가 있습니다. 경제활동을 하는 국민을 대상으로 30만원, 131만원 등 일정 금액을 정부에서 드리는 지원 사업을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한번 받고 이후에 또다시 신청할 수도 있는데요. 기존에는 없었던 새로운 정부 지원 사업, 누가 얼마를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등 관련 주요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통해서 꼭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봐주세요. 가게를 꾸려나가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있죠. 바로 경제활동을 통해 소득을 얻는 일입니다. 매달 꼬박꼬박 지출해야 하는 항목이 있고 그 외에도 예기치 않게 목돈이 필요한 상황이 생길 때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꾸준한 경제활동이 필요한데요. 국가별로 일을 하는 국민들을 위한 제도가 다양한 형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중 OECD 38개국 중 한국과 미국을 제외하고 모두 도입하고 국제사회보장협회 182개 회원국 중 163개국이 도입하여 시행 중인 제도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국민건강보험법 제50조로 명시되었으나 도입하지는 않고 있던 제도인데요. 3단계 시범사업을 통해 본 제도를 도입합니다. 올해 2022년 국비 100%로 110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여 1단계 시범사업을 시작하며 시범사업 시행 날짜가 오늘입니다. 2022년 7월 4일 월요일부터 2023년 6월 30일까지 약 1년 동안 시행됩니다. 1단계 시범사업은 1년간 적용되고 효과 분석을 통해서 2단계 시범사업을 논의하여 시행합니다. 최종적으로 3단계 시범사업까지 마무리하면 2025년부터는 본제도 도입을 본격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꾸준한 경제활동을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건강입니다. 그런데 업무상 질병이나 부상이 발생하거나 혹은 업무와 관련 없는 질병이나 부상으로 인해 근로활동을 할 수 없는 상황이 생길 때도 있습니다. 이럴 때 업무와 관련된 질병 및 부상은 산재보험 급여를 신청할 수 있는데요. 업무와 관련성이 모호하거나 업무와 관련이 없는 경우에는 근로자가 치료비에 대한 부담을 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치료비에 대한 부담을 져야 하는 것뿐만 아니라 치료를 받는 동안 근로활동을 할 수 없게 되는 것이 더욱 큰 문제일 수 있는데요.
이럴 때 정부에서 소득을 보전해주는 제도가 오늘부터 시범 운영됩니다. 업무와 관련이 없는 질병 및 부상이 해당하며 부상이나 질병의 종류 및 진단명에 제한을 두지 않습니다. 단 미용 목적의 성형과 같은 질병 치료에 필수적이지 않은 진료, 단순한 증상만 있는 경우, 출산 관련 진료건으로 합병증 등이 발생하지 않는 경우 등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해당 제도는 상병수당 제도인데요. 한번 상병수당을 신청해서 지급받았다 하더라도 추후에 업무 외 질병이나 부상으로 인해 또다시 일을 할 수 없게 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다시 신청해서 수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2025년 본제도 도입 전까지 총 3단계에 거쳐서 시범사업을 운영하는데요. 2022년 7월 4일부터 6월 30일까지 1년 동안 1단계 시범사업을 시행하는 지역은 총 6곳입니다. 상병수당 신청일 기준으로 주민등록 등본상 시범사업 지역에 거주하는 사람만 신청할 수 있고 거주기간은 무관합니다. 단 시범사업 지역의 협력사업장에 근무하는 근로자라면 거주지와 무관하게 신청 가능합니다. 하루 43,960원씩 지원하고 실제로 일을 하지 않은 기간에 대해서 지급합니다. 6개 지역을 총 3개의 모형으로 나누어서 시범사업이 시행되어 지역마다 어떤 곳은 최대 보장기간이 90일이기도 하고 120일이기도 합니다. 1단계 시범사업 대상 지역은 6곳으로 모형 1은 경기 부천시, 경북 포항시, 모형 2는 서울 종로구, 충남 천안시, 모형 3은 경남 창원시, 전남 순천시입니다. 그럼 어떤 사람이 상병수당을 신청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만 15세 이상에서 만 65세 미만 대한민국 국적 취업자입니다. 여기서 취업자는 직장인, 특수고용직, 자영업자 등을 포괄하는 것으로 다음 기준 중 하나 이상을 충족해야 합니다. 건강보험 직장가입자, 직전 1개월 이상 가입, 고용보험 가입자, 특수고용직 노동자, 플랫폼 노동자 등 포함 직전 1개월 이상 가입, 자영업자, 직전 3개월 이상 사업자 등록 유지와 전월 매출 191만원 이상입니다. 그리고 지원에서 제외되는 대상자도 있습니다. 공무원, 질병 목적 외 휴직자, 자동차 보험 적용자, 고용보험, 산재보험 생계급여, 긴급복지 등 타제도 수급자, 해외 출국자 등입니다. 세계 사업 모형에 따라 최대 보장기간 및 부상, 질병의 범위와 요건이 다릅니다. 하루에 2022년 최저임금의 60%인 43,960원을 지급하는 것은 동일합니다.
먼저 모형 1은 질병 유형이나 요양 방법 제한 없이 상병으로 근로활동이 어려운 기간 동안에 인정되고 대기기간 7일, 최대 보장기간 90일입니다. 상병으로 근로가 어려운 경우 대기기간의 다음 날부터 상병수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근로활동 불가기간이 14일이었다면 대기기간 7일을 뺀 7일에 대한 상병수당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즉 30만 7,720원입니다. 모형 1 취업자 중 부상질병이 발생할 경우에는 8일 이상 근로활동이 어렵다는 내용의 상병수당 신청용 진단서를 시범사업에 참여하는 의료기관을 방문해서 발급받아야 합니다. 해당 의료기관 목록은 국민건강보험공단 누리집을 통해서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 모형 2는 모형 1과 동일하나 대기기간 14일, 최대 보장기간 120일입니다. 만약 근로활동 불가기간이 44일이라면 대기기간 14일을 뺀 30일에 대한 상병수당을 받게 됩니다. 모형 2는 15일 이상 근로가 어려울 경우 상병수당 신청용 진단서를 발급받을 수 있고 방법은 모형 1과 동일합니다. 다음은 모형 3으로 입원이 발생한 경우에만 인정하고 해당 입원 및 외래 진료일수에 따라서 상병수당을 지급합니다. 대기기간 3일, 최대 보장기간 90일입니다. 의료 이용 일수에서 대기기간 3일을 제외한 기간 동안 지급하기 때문에 연속 3일 이상의 입원이 발생한 경우에만 대상에 해당합니다. 신청을 원할 경우에는 의료기관에서 의무기록을 발급받고 사업장 근로자는 사업장에서 의료 이용기간 동안 근무 여부와 지급 여부가 작성된 근로중단 확인서를 발급받아서 국민건강보험공단 누리집 또는 관할지사를 방문해서 구비서류를 제출하고 신청서를 작성하면 됩니다. 신청을 위해서 발급받아야 하는 진단서는 시범사업 지역 내에 소재한 의료기관 중 시범사업에 참여하는 의료기관에서 발급받을 수 있고 해당 의료기관 목록은 앞서 안내드린 것처럼 국민건강보험공단 누리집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상병수당 신청용 진단서 발급 비용은 건당 15,000원이고 상병수당 수급 대상자로 확정되면 최초 신청서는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진단서 발급 비용 100%를 환급하고 연장 신청서는 50%를 환급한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25년 본제도 도입을 앞두고 시범사업을 오늘부터 시작하는데요. 추후 단계별 시범사업에 구체적인 사업 공고문이 발표되면 다시 한번 정리해서 영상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